안녕하세요. 오늘은 많은 관심과 논란의 중심에 선 가수 김태연 씨와 관련된 이야기를 깊이 있게 전해드리려 합니다. 바로 유월 넷째 주 스타랭킹 스타트롯 여자 부문 투표 결과와 그에 따라 벌어진 일련의 사건들을 중심으로 김태연 씨의 영향력, 팬덤의 열정, 그리고 대중의 반응을 함께 살펴보려 합니다. 이번 투표는 유월 십구일 오후 세 시 일 분부터 유월 이십육일 오후 세 시 일 분까지 일주일간 진행되었으며, 그 결과 김태연 씨는 총 이십구 점 영칠구 표를 획득하며 당당히 이 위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이 숫자는 단순히 순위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그녀의 팬들이 얼마나 견고하고 열정적인지를 보여주는 상징적인 결과였습니다. 투표 결과가 공개되자 팬들 사이에서는 기쁨과 환호가 터져나왔지만 동시에 일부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에서는 예상치 못한 반응이 이어졌습니다. 바로 이거 조작 아니야? 사 위와 무려 이만 오천 표 차이라니 이상하다 는 의문이 쏟아지며 순식간에 논란으로 번져나갔습니다. 이 사건은 단순한 순위 발표를 넘어 하나의 사회적 이슈로 부각되며 뜨거운 화제의 중심에 섰습니다. 팬들은 놀라움과 자부심 사이에서 복잡한 감정을 드러냈고, 반면 일부 대중은 이례적인 표 차이에 대해 의구심을 품으며 정당성을 문제 삼았습니다. 과연 김태연의 인기는 그만큼 압도적인 것일까요? 아니면 아직 드러나지 않은 어떤 요인이 작용했을까요? 이 단순해 보이는 순위 결과 뒤에는 대중의 심리를 자극하는 흥미로운 이야기들이 촘촘하게 얽혀 있었습니다. 진실을 향한 궁금증은 더욱 증폭되었고, 이 한 주의 투표 결과는 단순한 숫자를 넘어서 뜨거운 관심과 논쟁의 중심으로 떠올랐습니다. 김태연은 오디션 프로그램을 통해 처음 대중 앞에 모습을 드러낸 이후 짧은 시간 안에 많은 이들의 이목을 사로잡았습니다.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성숙한 무대 매너와 깊이 있는 감정 표현은 많은 이들에게 강한 인상을 남겼고, 그녀는 단순한 신인을 넘어 트로트의 미래라는 타이틀까지 얻게 되었습니다. 김태연의 맑고 단단한 음색은 세대를 초월해 폭넓은 사랑을 받아왔으며, 그녀가 쌓아온 음악적 진정성과 끊임없는 노력은 이번 투표 결과를 통해 수치로 입증되기에 이르렀습니다. 이십구 점 영칠구 표라는 성과는 무대 위에서 홀로 노래하는 김태연만의 결과가 아니라 그녀를 사랑하고 지지하는 팬덤, 이른바 태연주의 힘이 집결된 결과였습니다. 그녀의 팬들은 매우 조직적으로 움직이며 매주 투표에 성실히 참여하고 다양한 온라인 플랫폼을 통해 투표 독려 콘텐츠를 제작하고 공유하며 김태연의 존재감을 더욱 널리 알리는 데 힘을 쏟고 있습니다. 이들의 움직임은 단순한 지지를 넘어 하나의 캠페인처럼 전략적이고 일관되며 자발적이라는 점에서 더욱 주목할 만합니다. 이러한 끈질기고도 열정적인 팬덤의 응원이 만들어낸 집단적 에너지가 결국 김태연을 이 위라는 자리에 우뚝 세운 것입니다.
이 결과는 단지 숫자가 아닌 아티스트와 팬 사이의 신뢰와 교감이 얼마나 깊은지를 보여주는 결정체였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이 결과는 하나의 논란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이 위와 사 위 간의 격차가 무려 이만 오천 표라는 사실이 밝혀지자 일부 커뮤니티에서는 그 차이가 상식적으로 받아들이기 어렵다는 목소리가 나왔고, 심지어 자동 투표 프로그램, 일명 매크로 사용 가능성까지 제기되었습니다. 이러한 의혹은 점차 커졌고 김태연과 팬덤을 향한 비판의 목소리로 이어졌습니다. 이에 대해 다른 팬들과 네티즌들은 강하게 반박하며 조작이 아니라 순수한 팬들의 열정이 만들어낸 정당한 결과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들은 팬들이 정말 열심히 했다. 매크로가 아니라 진심으로 만든 결과다. 라는 말을 남기며 김태연과 그녀의 팬덤을 옹호했습니다. 이처럼 한쪽에서는 비정상적인 수치를 근거로 의혹을 제기하고 다른 한쪽에서는 팬심의 순수함을 무기로 방어하며 논쟁은 팽팽한 대립 속에서 쉽게 결론에 도달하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스타랭킹이라는 단순한 투표 결과는 어느새 과연 무엇이 정당한 인기인가? 라는 보다 본질적인 질문으로 확대되기 시작했고, 김태연은 그 논란의 중심에 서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김태연의 소속사는 공식 입장을 발표하며 직접 해명에 나섰습니다. 한 매체와의 인터뷰를 통해 발표된 공식 입장문에서는 김태연이 팬들의 사랑에 항상 감사하고 있으며 이번 투표 결과 또한 그들의 진심 어린 지지가 만들어낸 소중한 성과라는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소속사는 단순한 변명을 넘어 신뢰 회복의 메시지를 담은 듯한 입장을 취했고, 김태연이 평소 팬들과의 소통을 소중히 여긴다는 점을 강조하며 숫자보다 중요한 것은 마음이 오가는 관계임을 역설했습니다. 더불어 기술적 측면에서도 강하게 반박했습니다. 투표를 주관한 플랫폼은 중복 투표나 매크로 사용을 철저히 감지하고 차단하는 시스템을 갖추고 있으며, 따라서 외부 개입이나 조작이 개입될 여지는 사실상 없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단순한 방어가 아니라 시스템적 안정성과 투명성을 바탕으로 한 논리적이고 명확한 해명이었습니다. 김태연 측의 이러한 입장은 분명했습니다. 이번 투표는 조작이 아닌 수많은 팬들의 정성과 응원이 모여 만들어낸 결과이며 그 정당성은 결코 부정할 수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오히려 이 해명을 통해 김태연의 인기는 단순한 숫자가 아닌 사람들의 마음이 모인 증거로 더욱 빛을 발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논란은 단순히 투표 결과를 둘러싼 논쟁을 넘어 김태연이라는 이름 자체가 얼마나 대중의 주목을 받고 있는지를 생생히 보여주는 증거가 되었습니다. 의혹이 제기되었다는 사실만으로도 그녀가 이미 많은 이들의 관심 속에 있다는 것을 의미하며, 이는 곧 그녀가 사회적으로 영향력을 지닌 인물로 성장했음을 반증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물론 투표 시스템의 공정성과 투명성에 대한 질문은 충분히 제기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김태연이 지금의 자리까지 올라올 수 있었던 배경에는 부인할 수 없는 실력과 진정성이 있다는 점은 분명합니다. 온라인 공간에서도 여론은 단일하게 흐르지 않았습니다. 일부는 의심의 시선을 보냈지만 또 다른 다수는 그녀를 향한 신뢰와 응원을 보내며 균형을 이루었습니다. 노래를 들어보면 왜 인기가 많은지 알 수 있다. 누가 뭐래도 실력으로 증명한 가수 라는 댓글들이 이어졌고, 실제 무대를 본 팬들은 태연이는 무대에서 살아 숨쉰다 는 표현으로 그녀의 존재감을 설명했습니다. 이렇게 대중은 때로는 날카로운 기준을 들이대지만 진심을 가진 이에게는 언제나 따뜻한 편에 서기도 합니다. 일부에서는 이번 사건을 계기로 스타랭킹을 비롯한 온라인 투표 시스템 전반에 대한 보다 철저한 검증과 개선이 필요하다는 목소리도 커지고 있습니다. 투명한 시스템은 아티스트의 명예를 보호하고 팬들의 정당한 응원을 빛나게 하는 기반이 되기 때문입니다. 결국 이번 논란은 김태연에게 단순한 위기가 아니라 진짜 스타로 거듭나는 계기가 될 수도 있는 사건이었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김태연은 조용하지만 강한 존재감으로 많은 사람들의 마음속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논란을 넘어서 진실로, 의심을 넘어서 응원으로 그녀의 이름은 이제 더 많은 사람들의 입에 오르내리고 있습니다. 스타랭킹 투표에서 이 위를 차지한 이번 성과는 단순한 순위 이상의 의미를 담고 있으며 김태연이 이미 많은 사람들의 마음속에 자리 잡은 아티스트라는 사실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는 그녀의 앞으로의 활동에 대한 기대감을 한층 더 키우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어떤 무대에서든 어떤 장르에 도전하든 그녀가 보여줄 새로운 모습과 음악적 진화는 이제 단순한 예측이 아니라 많은 이들이 손꼽아 기다리는 확신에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팬들은 그녀가 다음에 부를 노래, 다음에 설 무대, 다음에 펼칠 감동의 순간들을 상상하며 설레는 마음으로 지켜보고 있습니다. 그만큼 김태연이라는 이름은 무대 위에서 매순간 새롭게 태어나고 있으며 그 존재감은 시간이 지날수록 더욱 깊어지고 단단해지고 있습니다. 논란이든 찬사든 결국 이름이 회자된다는 것은 그만큼 영향력을 가진 인물이라는 뜻 아니겠습니까? 한 팬의 말처럼 태연이는 지금 이 순간에도 누군가에겐 위로이자 희망이며 또 다른 누군가에겐 꿈을 꾸게 만드는 빛이 되고 있습니다. 김태연의 여정은 이제 막 진짜 출발선에 선 것일지도 모릅니다. 그녀를 주목하고 기대하고 응원하는 이들이 점점 더 많아지는 지금, 그녀가 걸어갈 다음 한 걸음은 단순한 행보가 아니라 트로트라는 장르 전체에 새로운 바람을 불러일으킬 이야기의 연속이 될 것입니다. 긴 글을 끝까지 읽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앞으로도 김태연 씨의 무대가 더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과 희망을 전해주기를 바라며 이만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